자유와 탄핵 동참 여부에 대한 공개 질문을 던질 것입니다. 이십일 대 국회의 모든 국회의원들은 자신의 정치적 생명을 걸고 판단하고 답을 해야 할 것입니다. 탄핵 발의에 불참하는 국회의원과 국회 그 자체도 우리 국민들의 탄핵 대상이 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항일 독립투쟁의 후예이며 촛불항쟁의 주역인 위대한 국민 여러분, 우리의 손에 대한민국의 운명과 미래가 달려있습니다. 모두가 힘을 합치고 뜻을 모아 평화 파괴, 민생 파괴, 검찰 독재 정권을 몰아내고 자랑스러운 민주와 평화의 역사를 이어갑시다.
이제 범국민 항쟁의 봉화가 올랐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윤석열 탄핵의 불길을 확산시켜 나갑시다. 독재는 멸망이 운명이며 단결한 국민에게 승리는 필연입니다. 오늘 우리는 범국민 항쟁으로 윤석열을 몰아내고 승리의 역사를 증명합시다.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범국민 항쟁으로 윤석열을 탄핵하자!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일일 촛불행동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온 국민이 똘똘 뭉쳐 윤석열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고맙습니다.
우리는 윤석열을 탄핵하자!
살기 힘든 국민들, 속은 걱정까지 하게 만드는 굴욕적인 외교, 반성 없는 제국주의 일본의 더러운 핵테러를 멈추기 위하여
우리는 윤석열을 탄핵하자! 사단장의 명예를 위하여 병사를 죽음의 도랑에 밀어넣는 군대, 출세에 눈이 먼 똥별들 아래서 의문사 당해온 서민의 아들, 딸, 그 한많은 영혼들을 찾아 헤맨 진실을 위하여 우리는 윤석열을 모두의 것인 산과 강과 도로를 제 것인 양 파헤치고 막고 부수고 비틀어 제 주머니를 채우는데 혈안이 된 국정농단, 저 구역질 나는 탐욕에 경종을 울리기 위하여 우리는 윤석열을 탄핵하자!
아닌 지상의 정의에 걸터 앉아 법원의.